안녕하세요. 오늘도 꼬리아까까요. 오늘도 오랜만이지. 새우끈을 이렇게. 아, 여기 하나가 튀기가 나야 되네. 이렇게 돌돌 돌아주고 이렇게 해주면 제가 이거 나중에 먹어줄게요. 이거 딸기 맛있네. 응? What? 이거 두 사람. 이거 들어주고 해주고 여기다가 해주고 이렇게 떼굴떼굴 굴러주고. 오, 맛있다.
만두 같아요. 근데 어떻게 알아요? 아이, 강아지는 찍지 마세요.
버전입니다. 보세요. 저런 6마리 살짝 여기 돌아보면 여기 있잖아요. 뭐야? 멈춰보면 여기 벌려지는 거. 한 개 남았잖아.
베베토는 다음번에 하시죠. 오늘은 너무 영상이 길어지니까 여기까지 끝. 오케이?
그리고 아빠빵.